십일월 둘째 주 마무리하면서 HLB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수 이기는 개별 종목 없다 라는 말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지수가 중요하다는 뜻인데요. 지수가 하락 가능성이 높을 때 좋은 개별 종목은 바닥을 점차 높이는 종목입니다. 이러한 종목이 지수가 조금만 돌려도 이렇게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지금 현재 코스닥 차트 보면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 영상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물결이 계속 쭉쭉 치고 올라간다기보다는 팔백오십 포인트 라인에서 강한 하락에 대한 상승이 끝나고 재차 이렇게 저항받는 흐름을 일봉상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코스닥 우하향하고 있는 육십일 선에 저항받고 떨어지는 흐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월봉상에 강한 하락 일 파가 나왔고 미약한 상승 이 파가 우하향하고 있는 오월선에 저항받고 이렇게 밀린 것입니다. 지금 하락 삼 파로 지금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신 거죠. 지금 과거에도 보면은 강한 하락 일 파, 미약한 상승 이 파, 강한 하락 삼 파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물결이 진행될 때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인 것입니다. 지금 강한 하락 일 파 나오고 미약한 상승 이 파, 그리고 오월선의 꼬리로 저항받고 떨어지는, 그러니까 하락 삼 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재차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쌍봉 형태를 만들면서 오월선 검정에 저항받고 떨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반드시 염두에 두면서 지수가 이렇게 안 좋은 가운데 HLB 흐름 지금 현재 자리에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은 그냥 손을 놓아버렸느냐를 체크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주봉 차트 보시면은 바닥을 점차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일월 상승 장악형, 앞전에 캔들을 싹 다 잡아먹는 개미가 절대로 만들 수 없는 상승 장악형으로부터 시작되는 저점 연결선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지금 초록 백이십 주선을 꼬리로 저항받고 떨어졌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것은 빨파주, 빨파주, 오 주선, 십 주선, 이십 주선 정배열입니다. 오 주선이 맨 위에, 그 밑에 십 주선, 이십 주선 이런 식으로 정배열화 과정을 거쳐야지 비로소 여기서 에너지 응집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면은 빨파주가 아직 정배열이 되지 않았다. 주황 이십 주선, 파랑 십 주선, 빨강 오 주선 역배열입니다. 이십, 십오. 완전하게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을 점차 높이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위치에서 빨파주 정배열이 시급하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전에도 보시면은 지금 바닥을 점차 높이면서 빨파주 정배열을 만들고 나서 상방으로 에너지가 폭발합니다. 보다 앞전에도 이런 식으로 바닥을 높이는 흐름. 빨강 오 주선이 주황 이십 주선을 골든크로스한다. 그보다 앞서도 오랜 시간 동안 정말 피마르는 시간 보냈지만 바닥을 점차 높이면서 훼손하지 않고 이평선 세 개가 밀집되면서 이렇게 상방 에너지가 폭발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바닥을 점차 높이고 있다. 코스닥이 하락세가 강해지는 가운데 지금 HLB는 my way, 나만의 길을 가면서 누군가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 공매도 금지 카드가 도와주었지만 이번 주 주봉상에 초록 백이십 주선을 꼬리로 저항맞고 밀렸다. 괜찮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일봉상에 연보라 육십일 선을 훼손하지 않는 이곳에서 물결 흐름을 타면 주봉상에 자연스럽게 빨파주 오 주선, 십 주선, 이십 주선이 밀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코스닥 흐름이 조금만 박스권 물결 내지 멈추는 흐름이 나오면 이빨을 드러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HLB 월봉 흐름 보더라도 공매도 금지 카드로 월요일날 갭상승 양봉 나오면서 큰 그림 월봉상의 고점 연결 추세선에 꼬리로 저항맞고 밀렸습니다. 삼각수렴 안에서 이 고점 연결 추세선을 한번 터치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이번에도 터치하고 밀렸다가 중요하고, 지금 이 삼각수렴 에너지가 훼손되지 않으면서 이 안에서 안정적인 물결 흐름을 타고 있고, 이번 십일월 달 검정색 오월선 안착하는 월봉 캔들 확정된다면 보다 더 나은 십이월, 일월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HLB 큰 그림 월봉상의 삼각수렴 꼭지점으로 갈수록 굉장히 미친 듯이 위아래로 흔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꽃샘추위가 와야 비로소 봄이 오듯이 에너지가 삼각수렴 안에 갇혀 있다가 이 꼭지점으로 올수록 위든지 아래로든지 터져야 되기 때문에 미친 듯이 흔들 것이다. 누가? 우리가 알 수 없는 의도한 힘이. 그래서 일단 공매도 금지 카드가 도와주면서 월봉상의 고점 연결 추세선 터치하고 밀렸기에 십일월, 십이월 남은 시간 동안 에너지 응집이 잘 이루어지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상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동안에 여기에서 굉장한 롤러코스터로 희비가 엇갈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 흐름 보시면은 강한 하락 일 파에 대한 미약한 상승 이 파 나오면서 제가 예상한 대로 검정색 오월선의 꼬리로 저항맞고 지금 밀리는 흐름. 그래서 앞으로 다시 올라가면서 팔백오십 포인트 라인에서 쌍봉 만들면서 떨어지느냐, 아니면 현재 위치에서 힘없이 그냥 하락 삼 파로 진행되느냐를 중요하게 체크하면서 HLB도 주봉상의 바닥을 조금씩 높이는 흐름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빨파주, 오 주선, 십 주선, 이십 주선 정배열화 과정을 체크하면서 월봉상에도 자연스럽게 이 꼭지점으로 에너지가 응집이 되는지를 계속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또 특이사항 있으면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